유격수 가뭄시대, 김하성이라는 해답. 그러나 계약금은 여전히 이백삼십육억 원. 옵트아웃 도박이 낳은 복잡한 상황. 지난 시즌을 마치고 옵트아웃 조항을 행사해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시장에 뛰어든 내야수 김하성. 그의 앞날을 둘러싼 관측이 흥미로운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다. 현지 야구 전문 매체 에이치티에이치비는 육 일 한국 시간 김하성이 결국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매체는 애틀랜타가 이번 오프시즌 동안 뚜렷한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간단하다. 김하성이야말로 그들이 원하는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한 선택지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애틀랜타 구단은 김하성이 천육백만 달러, 약 이백삼십육억 원 규모의 옵션을 거절하고 에프에이 시장을 두드릴 것이라는 사실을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 하지만 현실은 그들에게 그리 유리하게 돌아가지 않았다. 텅 빈 유격수 시장의 현주소. 올 오프시즌 유격수 에프에이 시장은 그야말로 인재 가뭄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만큼 선택지가 제한적이다. 보 비셰트과 김하성을 제외하면 메이저리그 각 구단이 탐낼 만한 유격수 자원은 거의 찾아보기 힘든 실정이다. 이는 김하성의 몸값을 끌어올릴 수 있는 유리한 조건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구단들이 신중하게 접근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애틀랜타는 김하성의 옵트아웃 행사 이후 트레이드를 통해 내야 자원인 마우리시오 듀본을 영입했다. 하지만 듀본만으로는 주전 유격수 포지션의 공백을 완전히 메우기 어렵다는 것이 구단 내부의 평가다. 결국 애틀랜타는 김하성이라는 검증된 옵션에 다시 눈을 돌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것이다. 김하성의 메이저리그 여정 영광과 시련. 김하성은 이천이십일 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사 년 총액 이천팔백만 달러, 약 사백십일억 원 계약을 체결하며 메이저리그 무대에 첫 발을 내디뎠다. 초반에는 적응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의 뛰어난 수비 능력은 곧 코칭 스태프와 동료 선수들의 신뢰를 얻기에 충분했다. 내야 어디에서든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그의 유틸리티 가치는 팀에게 전술적 유연성을 제공했다. 특히 이천이십삼 시즌은 김하성의 커리어에서 가장 빛나는 한 해로 기억된다. 백오십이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일육영, 십칠 홈런, 육십 타점, 삼십팔 도루, 오피에스 영 점 칠사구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했다. 단순히 수비형 내야수에 머무르지 않고 공격에서도 팀에 실질적인 기여를 했다는 점에서 그의 가치는 한층 높아졌다.
그해 그는 아시아 출신 내야수로는 최초로 내셔널리그 유틸리티 플레이어 부문 골드글러브를 수상하며 리그 최고 수비수 중 한 명으로 인정받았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로운 것만은 아니었다. 계약의 마지막 해였던 지난 시즌, 김하성은 주로 플레이 도중 어깨 부상을 당했고 결국 수술을 받아야 했다. 이로 인해 시즌을 조기에 마감해야 했으며 부상 전까지의 성적도 타율 영 점 이삼삼, 오피에스 영 점 칠영영으로 이전 시즌에 비해 다소 아쉬운 수치를 남겼다. 템파베이 경유, 그리고 애틀랜타 정착. 재활 일정과 복귀 시점이 불확실했던 김하성은 이천이십오 년 초 템파베이 레이스와 이 년 최대 삼천백만 달러, 약 사백오십오억 원 규모의 계약을 맺으며 새 출발을 알렸다. 하지만 그의 복귀는 예상보다 늦어졌다. 칠월이 되어서야 빅리그 무대에 다시 모습을 드러낸 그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크고 작은 부상들과 싸워야 했다. 결과적으로 템파베이에서의 이십사 경기 동안 타율 영 점 일사, 이 홈런, 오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육일일이라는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기록했고 구단으로부터 방출 통보를 받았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애틀랜타가 시즌 중반 김하성을 영입하면서 그에게 재기의 기회가 찾아왔다. 새로운 환경에서 김하성은 빠르게 적응력을 보여줬다. 이적 후 단 두 경기 만에 홈런을 터뜨리며 강한 인상을 남겼고 수비에서도 골드글러브 수상자다운 안정감을 과시했다. 애틀랜타에서의 사십팔 경기 동안 타율 영 점 이삼사, 오 홈런, 십칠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육사구를 기록하며 조금씩 자신의 기량을 회복해 나갔다. 시즌을 마친 김하성은 계약서에 포함된 옵트아웃 조항을 행사했다. 천육백만 달러라는 보장된 금액을 뿌리치고 에프에이 시장에서 더 나은 조건을 찾겠다는 결정이었다. 이는 자신의 가치에 대한 확신이자 동시에 상당한 위험을 감수하는 도박이기도 했다. 예상 계약 규모 원점 회귀? 에이치티에이치비는 김하성의 예상 계약 규모를 근거로 그가 결국 애틀랜타로 복귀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매체는 김하성과 그의 에이전트 스콧 보라스는 분명 천육백만 달러 이상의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고 확신했을 것이라고 분석하면서도 하지만 이에스피엔의 카일리 맥다니엘이 내놓은 예측이 현실화된다면 김하성이 받게 될 계약 조건은 애틀랜타가 원래 제시했던 수준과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다고 덧붙였다. 이에스피엔의 베테랑 기자 카일리 맥다니엘은 최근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현명한 투자 대상이 될 자유계약 선수 세 명을 선정하며 그중 한 명으로 김하성을 꼽았다. 그는 김하성의 계약 규모를 일 년 천육백만 달러로 예측했다. 이는 김하성이 거부했던 옵션과 정확히 동일한 금액이다. 다만 인센티브 조항이나 추가 옵션이 포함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며 약간의 여지를 남겼다. 맥다니엘은 김하성은 메이저리그 커리어 전반에 걸쳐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일관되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선수다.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약간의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평가했다.
그는 또한 대규모 어깨 수술 이후 맞이하는 첫 완전한 시즌이 될 이천이십육 년은 그가 과거의 전성기 기량을 되찾을 수 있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라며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다. 경쟁 구단들의 관심. 물론 애틀랜타만이 김하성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은 아니다. 밀워키 브루어스와 미네소타 트윈스 역시 그의 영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디애슬레틱의 베테랑 기자 짐 보드는 김하성은 유격수뿐만 아니라 이 루수와 삼 루수 포지션에서도 평균 이상의 수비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다재다능함은 여러 구단에게 매력적인 요소라고 설명했다. 그는 합리적인 조건의 계약이 이루어진다면 애틀랜타로의 복귀가 최선의 선택이 될 것이라면서도 애틀랜타와 밀워키 모두 김하성 영입에 상당히 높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라고 전했다. 또 다른 야구 전문 매체 팬사이디드는 미네소타 관점에서 김하성의 가치를 분석했다. 골드글러브 수상 경력을 지닌 김하성은 미네소타가 안고 있는 로스터 문제에 대한 명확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 며 만약 미네소타가 이천이십육 시즌을 위해 실질적인 전력 보강을 원한다면 유격수 포지션을 비롯한 내야 전반의 수비력을 강화해야 한다. 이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선수가 바로 에프에이 시장의 김하성이라고 강조했다. 김하성의 선택은? 결국 김하성의 선택은 단순히 금액의 문제만은 아닐 것이다. 어느 팀에서 주전으로 확실한 기회를 보장받을 수 있는지, 어느 팀의 시스템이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과 맞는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팀에서 이천이십육 시즌 완전한 부활을 이룰 수 있을지가 중요한 고려사항일 것이다. 애틀랜타는 이미 그와 함께한 경험이 있고 그의 가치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다. 밀워키는 강력한 팀 컬처와 젊은 선수들과의 시너지를 제공할 수 있다. 미네소타는 명확한 주전 자리와 팀 재건의 핵심 역할을 보장할 수 있다. 옵트아웃이라는 도박을 선택한 김하성. 그의 결정이 현명했는지 아니면 보장된 천육백만 달러를 포기한 것이 실수였는지는 곧 명확해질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메이저리그 여러 구단이 여전히 그의 재능과 경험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김하성의 다음 행선지는 어디가 될까? 스토브리그의 뜨거운 관심이 그에게 집중되고 있다. MLB 아시아 와치와 함께 아시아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여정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매일 가장 빠른 소식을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